예산이 없고 우리 도비도 없고 이런데 가서 뭐 100억이나 이런 들어가지고 또 뭐 전체 리모델링 한다.
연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를 선언합니다.
을 위해 친환경 탄소중립 과정을 신설하고 사회적 공헌과 윤리경영을 위한 교육과정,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시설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가 지방자치법 제49조 경상북도 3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강화를 위한 소양교육도 실시했습니다. 다음 21쪽입니다. 스마트한 도정
강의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 수업을 하는 것도 저도 이제 상임위를 계속 여기 있어 보니까 직원들이
월말 현재 27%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경북도립대의
질의하실 도중에도 필요하신 자료 요청이 있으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교육들이 이제 디지털 교육이다, 아니면 이제 뭐 인문학 교육이다 일하는 우리 경상북도 공무원들이 다 와서 이제 강의를 좀.
7급 이하 공무원을 신규 과정의 직무강사로 선발, 강의 기회를 제공하고 5급 이하 체험과정을 설계하여 경북을 알리는 한편 전통문화 정책을 선도하는 계기를
되면 옮기지 않겠나. 왜 그러면 지금 도립대 한번 언제.